안녕하세요. 저희는 새로 들어온 신입생들입니다. 먼저 자기소개.
아니, <laughs> 신입생 무슨 도 소개해야 돼?
신입부원 영상팀원 홍수아 영상팀원
아, 콩간지다.
아, 영상팀 신입부원 조유진 홍수아입니다.
조유진입니다.
네, 시작.
안녕.
안녕하세요.
다시, 다시, 다시.
<laughs> 미안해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반달이네 영상팀 신입부원 홍수아.
조유진입니다.
우와.
와.
약간 배설물이랑 신문지랑 털을 버리는 다 따로 있거든요.
예. 안녕하세요.
어떠세요?
신문지 여기 있잖아.
소감 좀 알려주세요.
여기도 있는데. 소감이요?
네.
애기들이 너무 귀엽네요.
아까 여기 위에
아, 반응이 리액션이 마음에 안 들어요.
여기? 아니야, 저 깔아놔야 돼. 우리 오줌 이거
아, 죄송해요.
다시요. 다시 컷할게요. 어떠세요, 오늘?
아, 너무 보람차고
오줌 자국 있는데 두 겹으로 깔아야 돼.
네.
춥지만 정말 재밌.
지금 무슨 활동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청소하고 신문지를 새로 깔아두고 있어요.
네.
얘네도 그거 톡방 브이로그 해서 올리면 되지 않냐?
네, 그거 찍으려고
나 지금 너무 행복해.
재밌으세요?
네.
네.
너 얼굴이 본판이 아닌데 어떻게 찍어?
아, 이번에 영상 편집해야 되는데. 아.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제가 지금 신문을 깔고 있답니다.
너무 무거워.
잘하고 있죠.
네.
한 장만 더 주시겠어요? 아, 왜 안 찍는데. 본업에 충실하다.
아이고.
한 장만 더 주세요.
야, 너보다 강아지들 찍는 게 조회수 더 많이 나와. 귀여워. 봉달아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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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반달이네 신입부원입니다. 먼저 자기소개할게요.
아, 내가 할게.